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바로바로 샌드박스가 만든 메타토이 드래곤즈 사가를 플레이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진짜 귀엽고 아기자기한 용 캐릭터들이 있는데 오른쪽에 보시면 제 뭔가 코아 캐릭터랑 되게 비슷한 드래곤 있지 않나요? 어, 옛날에 이거 도티님한테 이거 캡처해가지고 이거 저임? 이라고 했다가 오잉? 닮았네? 그래 너 해! 했던 기억이 좀 있는데 드디어 게임으로 나왔네요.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는 뭐 라장 있고요.
어, 왼쪽 밑에 저거 나 아님?
<laughs> 저, 저, 뭐 초록색?
<laughs> 어, 어, 초록색이면 다 나임.
니, 니 캐릭터 생각하면 대충 갈색 아니야?
안돼!
<laughs> 아무튼 이 귀엽고 좀 아기자기한 용 캐릭터들이 좀 생각보다 전략적으로 플레이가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자, 한번 어떤 게임인지 알아보도록 하죠. 자, 튜토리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리네. 뭔가 나랑 비슷한 캐릭터 얘 이름이 베리네.
<laughs> 나 코알인 줄 알았는데.
<laughs> 아, 설마 이게 딸기 같아서 스트로베리라서 베리인가?
아,
<laughs> 그래, 평화에 익숙해지면 안돼.
전쟁이다.
자, 일단은 튜토리얼 게임 기능을 먼저 알아봅시다. 튜토리얼 플레이. 뒤에 보이는 성은 메타토이 월드에 생성된 우리 블록타운. 아, 이게 블록타운이래. 이 블록타운에서 뭘 해야 될지 모른다고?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자.
친절한 아저씨구만.
공장 건설. 어, 여기 건설 있구나. 건물을 짓게 될 거야. 지금 블록 공장을 선택해보자. 음, 어디다 만들까? 이것도 내가 다 선, 선택할 수 있나 본데? 왼쪽 아래.
어, 아, 위치까지. 오.
어. 자, 이렇게 하면 건설이 완성됐고 블록 공장 완성됐습니다. 아, 계속 처음에 이렇게 퀘스트를 깨면 되는구나. 아, 여기서 만들어지고. 아, 이게 꽉 차면 뭐 더 뭐 만들고 싶어도 못 만드나 보네.
아.
오, 뭐가 많다. 어! 드래곤 뽑기가 있어.
어. 어, 어, 드디어 동료 영입을 하는 것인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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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뽑기가 있다. 뽑기 있다.
어.
뽑기다. 손맛 좀 보자.
<laughs> 나 이런 거 하려고 해, 뽑기.
아, 제발 여기서 여기서 좋은 거 뜨나?
제발. 짱 좋은 거.
와, 이렇게 만들어지는구나. 모션 봐라.
오.
어, 색칠됐어. 색칠. 어, 무지개 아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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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가 나올까? 너무 기대돼.
어, 잘 만들었다. 어, 어, 뭐 하나 있어.
그러니까. 이, 이게 중요, 이게 중요한 거야, 이게.
가다 거의 짝.
짠!
야. 아, 뭐야 이거 올리브 뭐야?
뭐야, 올리브 오일이야.
<laughs> 아니, 오일 잘 뿌려줄 것 같아.
그러니까 올리브 오일 보일 것 같아. 방금까지 캐릭터 애들이 없었는데 뽑고 나니까 애들이 막 돌아다녀, 뽑았던 애들이.
아, 안에 이렇게 돌아다니는구나.
어, 그게 너무 귀여워.
아, 뭐야. 아, 이러면 수집욕 같은 게 너무 좀, 난 좀 생기지. 어쩔 수 없이.
그치. 그치. 바글바글 했으면 좋겠어, 애들이.
<laughs> 야, 미아 서지는 거 아닌겨.
<laughs> 그게 나쁘지 않을지도.
어, 어린 드래곤 타운 밖으로 나온 것 같다는데?
찾으러 가야 돼.
어, 몸 떠난대. 오오오오, 이 자식들 안돼. 어, 배틀이야?
가자!
아, 내가 가지고 있는 드래곤, 아, 아까 뽑았던 애들 여기 있네. 속성이 있네. 그리고 이런 식으로 가다가, 아, 만나네 중간에 이렇게.
가자, 올리브!
어, 스킬도, 스킬 같은 것도 쓴다 알아서.
음.
어, 잘 돼 있는데?
아, 근데 그니까 아, 이러면 진짜 세팅이 중요하네.
아니, 가, <laughs> 올, 올리브 원거리였어.
그러니까 올리브, 그리고 올리브 뿌릴 줄 알았는데 공을 던지는데?
<laughs> 어, <laughs> 아니 여기서 나가네. 올리브가 나가네.
음. <laughs>
아니 좋은데? 아니 타격감 괜찮은데 생각보다?
그러니까 아니 이 타격감이 있어. 지금 소리 들어보면
빠셰 조카, 아, 그 힐 같은 것도 다 알아서 된다.
힐도 되고 신기한 게 상대한테 막 디버프를 거는 것도 있고.
어.
어, 생각보다 되게 전략이 되게 다양하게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조합을 굉장히 신경 써야겠는데?
음, 오, 멋있는데? 귀여운 줄만 알았더니.
어, let's go. 아, 그리고 이 메타토이 드래곤즈 사가 이게 사실상 이게 피브이잖아요.
네. 그쵸.
피브이인데 이제 다른 유저와 대결하는 피브이피도 있대요.
아,
또 여러가지 컨텐츠가 많다.
이 정도로 컨텐츠가 많으면은 진짜 할 게 너무 많은데?
자, 아무튼 자, 별 세 개 클리어 했고요. 타운 다 이거 이제 보상을 다 받는 것 같죠? 어, 추리 여기까지. 일단 내가 뽑았던 드래곤, 야, 나 드래곤 많다. 야,
왜 이렇게 많어? 종류가?
진짜 많은데?
왜 이렇게 많어?
야, 내려 내려 끝이 없어.
<laughs> 그러니까 뭐가 이렇게 많아?
어, 진짜 많은데?
와.
저 뽑기 한번 가보도록 하, 가보도록 하죠. 렐렐렐렐렐렐렐렐렐렐렐렐렐렐렐 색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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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Let's go!
오, 레어 두 개 있다.
어, 두 개나 있다. 오, 두 개나 있다. 어? 어?
오오오 색깔 왜 이래?
어? 아까 이런 거 아니었는데?
어, 레어다! 이안!
우와, 우와.
어, 좋았다이? 그 new는 새롭게 뽑은 건 new라고 뜨네. 있는 거는 이제 어 이렇게 그냥 안 뜨고.
음.
아, 아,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
이거 이게 지금 오!
어?
오!
어?
오!
한 번 더? 어?
오!
와, 말도 안 된다!
우와!
레전더리!
뭐야? <laughs> 뭐야, 레전더리 뭐야?
와, 말도 안 돼! 야, 자, 도파민 터진다, 도파민 터진다!
그러니까 와, 레전더리 뭐야?
앙, 아, 가위.
아,
스텔라. 자, 라장님.
예.
이제 여기서부터가 사실 진짜입니다.
아, 아 뭐가?
자, 메타토이 드래곤즈 사가 측에서 이제 시청자들을 위해서 미션을 걸어주셨는데, 이제 제가 잘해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치킨을 받아갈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갑니다.
어, 치킨?
자, 제가 지금부터 네, 보스 레이드를 할 건데요. 보스 레이드 정해진 삼십만 점을 달성을 하면 이제 시청자분들에게 이제 치킨이 가는데, 문제는 자, 이제 게임 측에서 미션을 준 게 쿠폰을 줬어요, 저한테.
네. 뭐죠? 치킨 쿠폰인가요?
아니요, 일단은 게임 안에서 쓸 수 있는 쿠폰이에요. 그 쿠폰을 적게 사용하면 할수록 시청자분들한테 치킨이 더 많이 갑니다.
에?
예?
그러면, 그러면 쿠폰을 최대한 안 쓰고 깨야 된다는 거네요?
자, 그래서 일단은 보상 같은 거 일단은 출석 보상 받고요. 그리고 사전 예약 보상이 있거든요. 아무튼 이렇게 보상을 받아준 다음에 쿠폰 일단 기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쿠폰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쿠폰을 사용했고요. 자, 만개 뽑기권 백 개랑 레전더리 등급 뽑기권 하나 일단 받았습니다.
오, 레전더리까지.
자, 뽑기 바로 가보자. 레전더리 뽑기. 오, 한 장만 쓸게요. 일단 받은 게 한 장이니까.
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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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뜨는 거 없는 거 없는 거 주라.
진짜, 어, 진짜 좋은 거, 진짜 좋은 거.
가자 가자 바로 가 바로 가. 이 이 이 자 으짜 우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가자, 가자. 키 모았다, 키 모았다!
아우! 헥사 드래곤을 얻었네요.
오?
일단 있는 거 같은데.
아!
아무튼 자, 자 이제 이 가지고 있는 것들로 이제 보스 레이드를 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쿠폰을 썼을 때 그냥 뭐 기본 줬을 때 일단 기본적인 치킨 열 마리가 있고요.
자, 가보자.
두 번째 쓰면 이제 세 마리 줄어서 일곱 마리, 또 사용하면 두 마리 줄어서 다섯 마리, 또 사용하면 두 마리 줄어서 세 마리고요.
에? 에? 에?
마지막 쿠폰까지 쓰면 결국 다 여러분들이 가는 치킨은 한 마리밖에 없습니다. 자, 가자 라장.
깨러 가자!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세지.
엄청 세지, 이 정도면.
전투력 이십만 점.
어벤, 어벤져스야, 이 정도면.
Let's go. 안 쏘고 가자, 안 쏘고 가자.
폰 안 쓰고 치킨 열 마리!
보여줘 얘들아.
버버벙. 오케이.
오, 오래 버티는데? 그 아까보단 좀 버티는데?
그러니까 벌써 십만 다 돼가. 벌써 십만 넘었고요.
오케이, 십만 넘었고.
십오만!
반만 더 하자, 반만 더 하자.
야, 얘들아 스킬을 써! 스킬 난사해!
제발. 어.
어, 애들이
아, 하나둘씩 쓰러지는 것 같은데?
그니까, 그니까 애들이 하나둘씩 쓰러지고 있어.
근데 이십만 점!
이십만도 넘었어.
이십만 점! 이십만 점!
왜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치킨 열 마리!
레벨업하고 백까지 끼우니까!
어, 애들, 애들 눕기 시작했어. 애들 눕기 시작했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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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와, 잠깐만. 만, 만점이 안 오르는데?
넘어가! 어, 잠깐만. 쉴드 생겼어. 얘 갑자기 쉴드가 생겼어.
쉴드까? 어, 다시, 다시.
뚫어, 뚫었다, 뚫었다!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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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어, 어, 오케이. 오, 아슬아슬했어.
야, 야, 최고 점수 몇 점까지 갈 수 있을까?
얘 밑에 수비 다 죽었어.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야, 이거 쉴드 턴이 빡세네.
와, 쉴드. 어, 그러니까 쉴드가 엄청 두껍네.
와, 삼십이만 점? 삼십이만 점.
와, 아슬아슬했다 생각보다.
와, 나 진짜, 와, 성공하겠다.
아하하.
와, 다행이다.
치킨, 치킨 잘 마리다.
네, 이렇게 오늘 이제 메타토이 드래곤즈 사가에서 주신 미션까지 다 클리어를 했고요. 자, 라장님 오늘 게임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어우, 너무 할 게 많아 보여가지고 지금 바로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요. 난 지금 시간을 버-, 버릴 수 없어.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게임 안에 네, 즐길거리가 굉장히 많아서 뭐 뽑기나 뭐 배틀, 사실 피브이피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라장님이 너무 약해가지고 그건 못할 것 같고요.
<laughs> 나중에 기다려라.
<laughs> 뽑아가지고 야, 서, 덤빌 수 있겠냐? 덤빌 수 있겠냐?
조금 오래 기다려라.
아, <laughs> 네, 그렇습니다.
<laughs>
어, 엄청 재밌게 즐겼고요. 메타토이 드래곤즈 사가 네, 샌드박스에서 만든 게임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많은 참여, 많은 다운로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솔직히 이거 수집 욕구 들잖아요, 솔직히. 예, 다 갖고 싶잖아.
귀여워, 귀여워.
어. 아, 게임은 팔월 이십칠일 정식 출시가 되었으니까요. 지금 당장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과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누르시고 메타토이 드래곤즈 사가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 안녕!
영상 재밌게 봤다면 치킨 이벤트도 참여해야 하니까 나 편집자가 추첨 참여 방법을 알려주겠다. 추첨 방법은 메타 토이 드래곤즈 사가 네이버 게임 라운지에서 시청 중인 크리에이터별 게시판에서 게임 사전 예약 인증 혹은 영상 시청 인증을 하고 한 줄 멘트를 남겨주면 참여가 완료되고, 당첨된 친구들한테는 운영자가 네이버 라운지를 통해서 연락을 할 예정이니 알림 설정 꼭 해두길 바래.